아, 민규야, 하여튼 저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워.
예.
어?
아유,
내가 저 우리 메리츠화재 근무할 때 그 우리 현장 출동 인원들이 몇 명 있었잖아.
네.
어?
맞습니다.
어? 저기 저, 어, 저 상민이하고, 어? 대진이하고 또 진원이, 어?
네. 맞습니다.
또 민규 너까지 딱 넷이잖아. 어?
네.
하나 더 있었을걸? 하나 더 있었지 않았어? 그만뒀나? 뭐 저 하여튼 하나, 하나 더 있었다가 얼마 안 있었던 것 같나?
그렇죠. 예.
뭐 하여튼 어, 그래, 있었던 것 같아.
금방 그만뒀습니다.
음. 아무튼 뭐, 저, 저번에 옛날에 내가 그, 저, 사고 났을 때, 사고 처리할 때 네가 왔었잖아.
<laughs> 아, 맞, 아, 맞습니다.
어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<laughs> 그때 아마 회사 택시였을 거야, 내가. 어?
네, 맞아요.
어? 주황색. 어. 그래서, 어, 정말 반갑다. 어? 우리 저, 민규, 음, 형 만난 소감이 어떠냐?
아유, 그래도 여전히 멋있으십니다.
멋있기는. <laughs>
이 특수부대 출신의 이런 걸 아직까지 좀 갖고 계신 멋있은 것 같아요.
그래?
예, 아직까지. <laughs> 이 아우라가 있습니다.
아무튼 우리 저, 어, 우리 민규는 정말 내가 요, 저, 어, 메리츠화재, 어, 이 인물들 중에서 아주 이- 한 인물에, 어? 음, 인물 좋고, 음?
감사합니다.
여기 저, 이쪽에 또 우리 부장님이랑, 이용환 부장님이랑, 어, 이쪽에 또 저, 음, 음, 김양훈 차장님, 음?
네. 예, 예.
알지? 잘 모를까?
이호환 그 센터장님 여기 주공 아파트 사시잖아요.
어, 여기, 여기, 바로 여기.
예.
그래.
아, 저 지금 일이 들어왔네요.
음, 그래, 그래.
<laughs> 예, 예, 예.
반가워. 마무리해야지.
아, 예.
어, 반갑습니다. 해줘.
아, 예. 반갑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어, 그래.
예, 건강하십시오.
어, 그래.
예.